예스구미 에프에스 대 스타에프에스 서울의 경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스구미 에프에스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지준민, 전진우, 원민열, 이윤재, 지오바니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이창환 감독이 이끄는 스타에프에스 서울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최시용, 김민국, 김윤영, 서원건, 박하늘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자, 주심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이 주황색 유니폼의 예스구미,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의 스타에프에스 서울입니다. 박하늘, 다시 김민국 앞쪽으로 찔러줬고요.
자, 좋은 연결이고요.
다시 한번 박하늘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선호, 이선호, 이선호 들어갔어요.
다시 이선호, 이선호 꽂아 넣었습니다. 이선호의 추가골.
자,
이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예스구미인데요.
자, 좋아요.
앞쪽으로 잘랐습니다.
자, 잘 끊었죠.
치고 달립니다.
이 대 일 상황입니다.
자, 센터 쪽 직접 왼발!
자, 전진우!
오!
오!
들어갔어요. 줄지 센터 쪽으로 이민혁 왼쪽 열어줬습니다. 다시 이민혁 오른발 꽂아 넣었습니다.
자,
이민혁의 득점.
그,
자, 김민국의 코너킥 반대편 박하늘 안쪽 넣어줬고 오른발!
좋아요. 조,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아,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자, 이선호, 이선호!
자, 이선호, 그렇죠.
네, 이선호의 추가 득점.
그렇습니다.
자, 수비, 네, 공을 다시 뺏겼는데요.
오, 지금은 그렇죠.
안쪽, 네, 다시 한번 득점을 만드는 이명승입니다.
오, <laughs> 그렇습니다. 연결했습니다.
네,
아, 지금도 뭐 이게 지금 좀, 오, 지금은 답답합니다.
네, 끊어냈습니다. 오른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좋아요.
바로 역습인데요.
지금 반대편 한경준 들어갔습니다.
황경준의 슈팅! 네, 이번에는 자책골이 나왔네요.
어, 자, 이명승 들어갔습니다.
바로 역습 가져가는 스타에프에스인데요. 이명승의 슈팅 들어갑니다. 이명승의 해트트릭으로 이제 스코어는 팔 대 일이 됐습니다.
<laughs>
않으면서 패스미스 나왔고요.
자, 또 골문은 비어 있고요.
반대편 열어줬습니다. 네, 안쪽 돌려놨습니다.
지금 서원건 돌려놓죠. 그렇죠. 자, 서병대 후반에 들어와서 지금 두 골이에요.
네, 자, 정말 경기 끝까지 압박을 거두지 않고 있는 스타에프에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자, 주심 휘슬과 함께 이 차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한화생명 이천십구 이천이십 FK 슈퍼리그 이 라운드 두 번째 경기 예스구미 에프에스 대 스타에프에스 서울의 경기는 일 대 구로 스타에프에스 서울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